방사선에 대한 정의입니다. 방사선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전자파 또는 입자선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방사선은 모두 전자파이거나 입자선에 포함됩니다. 알파선, 베타선, 중성자선은 입자선이며 감마선과 엑스레이도, 엑스레이는 전자파입니다. 따라서 모든 상황이 포함되므로 이 조건은 생략합니다. 두 번째는 직접 또는 간접으로입니다. 역시 전리의 모든 상황이 포함되므로 이 조건도 생략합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공기를 전리하는 능력을 가진 것이라는 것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이 두 가지만 남습니다. 즉, 공기를 전리하는 능력을 가진 방사선 중 대통령령이 정하는 것만 원자력 안전법에서 정하는 방사선입니다. 대통령령을 정하는 걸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방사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 하나, 오만 전자볼트 이상의 에너지를 가진 전자선이라는 표현으로 미뤄볼 때 오만 전자볼트, 즉 오십 케브 미만의 전자선은 원자력 안전법에서 방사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지금까지 방사선에 정했던 내용, 이 긴 내용은 전부 다 원자력 안전법에서는 공기를 전리하는 방사선 중에서 오십 케브 미만의 전자선을 빼고 나머지는 다 관리하겠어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방사성 동위원소입니다. 방사성 동위원소의 핵심은 위원회가 정하는 수량과 농도를 초과하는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어, 단 밑에를 보면은 예외 항목을 만들었습니다. 핵 연료물질, 핵 원료물질, 그리고 위원회가 정해서 고시하는 것. 첫 번째, 핵 연료물질과 핵 연료, 원료물질, 연료물질과 원료물질을 예외로 둔 것은 위험성이 적어서가 아니라 방사성 동위원소와 구분해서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원자력 안전법을 원자력 발전 분야와 비발전 분야로 구별하여 핵 연료물질과 핵 원료물질은 원자력 발전 분야에서 다루겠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 부분은 시험 범위가 아니므로 핵 연료물질과 핵 원료물질이 방사성 동위원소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다음, 방사성 물질 또는 이를 내장한 장치 중 방사성 장애 우려가 없는 것으로서 위원회가 정하여 고시하는 것, 이것을 제외하는 것은 본문의 설명대로 위험하지 않으니 관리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사성 동위원소의 정의는 의외로 방사성 물질의 정의와 혼동하기 쉽습니다. 이는 실생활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단어와 방사성 물질이라는 단어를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다루었듯이 방사성 물질의 정의는 핵연료물질, 사용 후 핵연료, 방사성 동위원소, 원자핵 분열 생성물입니다. 혼동을 막기 위해서 방사성 물질을 커다란 나무로 생각을 하고 네 개의 줄기가 있는 것으로 상상해 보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운 식물의 생장을 생각해 봅니다. 핵 원료 물질은 방사성 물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핵 원료 물질이 핵 연료 물질이 되고 핵 분열을 일으켜 원자핵 분열 생성물이 된 후 마지막 사용 후 핵 연료로 변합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는 전혀 다른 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림과 함께 기억하면 혼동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제외되는 세 번째, 위원회가 정하여 고시하는 것은 별도의 규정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원자력 안전법은 방사성 동위원소의 사용 등에 대해 정하고 있으므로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제외된다는 의미는 원자력 안전법의 법의 규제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법적으로 일반적인 물건으로 취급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은 시험에 매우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다양한 숫자가 함께 제시되기 때문에 외우기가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구조를 갖는 이유는 원자력 안전법이 체계를 갖추면서 점점 규제가 심해졌는데 이 규정을 만들 당시에 이미 사용 중이던 제품을 규제의 틀에서 벗어나도록 혜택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기술이 발달되어 더 이상 그 제품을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도 혜택을 없애는 법의 개정은 규제 강화를 의미하므로 개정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외워야 합니다. 첫 번째는 설계 승인과 검사를 받은 방사선 기기에 내장된 것 중 다음에 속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설계 승인을 받지 않았거나 검사를 받지 않았으면 다음 강항에 속하더라도 방사성 동위원소로 취급하여 원자력 안전법의 규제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모든 방사성 동위원소는 원자력 안전법의 규제를 받으며 이 규제에서 면제되고 싶다면 이는 설계 승인과 검사를 통해 사업자가 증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상은 연기감지기입니다. 연기감지기는 연기가 알파선에 의해 전리되는 현상을 이용하여 연기를 감지하며 이를 위해 알파선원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건물을 지을 때에는 연기 감지를, 감지기를 설치하지만 개축 혹은 철거되는 경우에는 연기 감지기가 내장된 알파선원의 분실 위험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연기 감지기 판매자에게는 물건, 물건에 표지 의무를 주고 건축주에게는 분실하지 않도록 유지보수 계약의 의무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안전지시등입니다. 매우 옛날에 삼중수소에서 방출되는 베타선을 scintillator를 이용하여 발광시켜 지시등에 썼다고 합니다. 안전한 사용을 위해 다양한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케이투 소총의 둥근 가름자를 기억하실 겁니다. 가름자 한가운데 있는 작은 점이 바로 삼중수소를 이용한 발광체입니다. 피엠 백사십칠 역시 베타선원입니다. 다음은 방사선 기기에 내장된 것입니다. 앞장과는 다르게 설계 승인이나 검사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앞장은 발광 물질에 대한 것이고 이 장은 기기에 내장된 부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품이 아니라 제품을 만들기 위한 부품 혹은 재료이므로 설계 승인이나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방사선 방호 등에 관한 기준이 나옵니다. 이 기준은 각 핵종별로 방사성 동위원소로 취급할 최소 수량에 대해 정하고 있습니다. 최소 수량을 넘게 되면 방사성 동위원소로 취급되어 원자력 안전법의 규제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최소 수량이 일 베큐렐인 A와 최소 수량이 천 배큰 천 배인 B, 천 베큐렐인 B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B는 천 베큐렐을 넘어야 규제하지만 A는 일 베큐렐만 넘으면 규제합니다. 즉 A가 더 위험합니다. 최소 수량의 개념은 숫자가 작을수록, 즉 방사선의 세기가 낮을수록 더 위험한 핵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정한 백 베큐렐, 백 킬로베큐렐은 매우 낮은 값입니다. 즉 최소 수량이 백 킬로베큐렐보다 작은 핵종은 위험한 핵종이니 이 핵종을 함유하지 않은 경우에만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면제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최소 수량이 백 킬로베큐렐보다 작은 위험한 핵종을 함유하면 방사성 동위원소로 취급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외에도 몇 가지 지켜야 할 조건이 더 있습니다. 사람의 직접적인 접촉이 어려워야 하고 방사선의 세기는 방금 설명한 최소 수량의 오십 배 이하여야 합니다. 표면 방사선량률도 일 마이크로 시버트 per hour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 전기 및 가스기기에 내장된 것은 위보다 규제가 약합니다. 발광물질은 직접 사람이 접근할 위험이 있지만 전기 및 가스기기에 내장된 부품은 일반인의 접근 가능성이 더 적다고 생각해서인지 포함하지 말아야 할 최소 수량의 크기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위에도 설명했듯 최소 수량이 더 적을수록 더 위험한 핵종입니다. 위험도가 더 큰 핵종을 포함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방사선의 세기도 위에서는 오십 배 이하였지만 여기서는 백 배 미만으로 더 완화된 규제입니다. 표면 방사선량률은 위와 동일한 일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입니다. 다음은 군사용 기기에 한정합니다. 즉 아래 규칙을 모두 지키더라도 일반인이 사용한다면 그것은 원자력 안전법의 규제를 받게 됩니다. 전쟁 대비라는 특수 목적으로 사용하므로 기준이 많이 완화됩니다. 세기와 핵종은 모두 짝지어서 외워야 합니다. 방사선 계측기 겸교정용 선원에 대한 면제 규정은 아이에스오 규정 또는 안시 규정을 만족해야 됩니다. 어, 두 개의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이에스오나 안시를 지킬 것, 두 번째는 삼 점 칠 메가베큐렐 이하이거나 최소 수량의 열 배 이하일 것입니다. 최소 수량의 열 배 이하라는 기준을 만든 이유는 교정용 선원이 다양하기 때문에 선원의 종류에 따라, 즉 핵종의 위험도에 따라 다른 기준을 적용하기 위해 최소 수량의 열 배 이하로 정한 겁니다. 마지막 방사성 의약품으로 인증된 삼십칠 킬로베큐렐 이하의 씨십사를 과립 형태로 내장한 캡슐, 이걸 인체 진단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라는 매우 긴 규정은 원자력 안전법의 전신이던 원자력법을 만들 시절에 병원에서 당시에 사용하던 의약품에 대한 면제 규정입니다. 당시 사용하던 의약품이므로 제한사항이 매우 구체적입니다. 삼십칠 킬로베큐렐 이하, 씨십사, 과립 형태로 내장된 캡슐, 인체 진단용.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현재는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방사성 동위원소에서 제외되는 물질 등에 관한 규정을 정리한 것입니다. 설계 승인 또는 검사를 받은 방사성 기기 내장품은 연기감지기, 안전지시등, 에이치 삼, 구이오 기가베큐렐 초과, 알아이유 접촉 방지 구조, 표면선량률 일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 이하, 개인 피폭 선량 연간 십 마이크로시버트 이하, 항공기용 발광물질 피엠 일사칠 삼 기가베큐렐, 방사선기기 내장품 표면방사선 선량률 일 마이크로시버트 이하, 게이지 지식계 발광물질 면제수량 오십 배 이하, 면제수량 백 킬로베큐렐 미만 핵종 미포함, 전기가스기기 내장품 면제수량 백 배 미만, 면제수량 십 킬로베큐렐 미만 핵종 미포함, 군사용기기 내장품 아메리슘 이사일 구 점 이오 메가베큐렐, 에이치 삼 삼십칠 기가베큐렐, 피엠 일사칠 삼 기가베큐렐, 니켈 육십삼 일 기가베큐렐. 내구성 기준 만족, 검교정용 밀봉 아라이손원 삼 점 칠 메가베큐렐 이하, 면제수량 열 배 이하, 인체진단용 씨포틴 과립형 내단캡슐 인체진단용의 경우 삼십칠 킬로베큐렐 이하.